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0월 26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주소는 베드로전서 2장 11절에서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이고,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위하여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이신 베드로 사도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시면서 여러분은 이 세상에 정착하는 사람이 아닌 나그네 또 거류민과 같이 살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육에 속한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닌 오직 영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라라고 말씀을 해주시면서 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 악행한다고 잘못한다고 비방하거나 손가락질하는 모습에 우리는 선한 모습으로 선한 행동으로 그들에게 보여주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전하다 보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많은 수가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 악행하는 사람들 때문에 교회 가고 싶지 않다라며 핑계를 댑니다. 그들의 그 모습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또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는 귀로 들어서 알지만 그런 행함들 가운데 자신이 없거나 어떤 교회라는 또 말씀이라는 그 울타리 안에 공동체 안에 들어가기 싫어함으로써 자신들의 생활이나 삶에서 자유를 억압받는다고 생각하면서 그 핑계를 대는 경우가 대부분이 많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말씀에서처럼 우리를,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을 악하다고 손가락질하는 사람들에게 더욱더 많은 모습, 즉 선한 모습, 선하고 구별된 모습, 선을 행하는 모습들로 인해 그들에게 그 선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그 모든 이유가 목적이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이루어짐을 자랑하고 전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가 저들에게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세상에 속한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여질지를 자신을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같은 말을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서도 저렇게 표현하는가 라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그들에게 우리가 진짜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 무엇을 말하고자 하며 어떤 삶을 살고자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위하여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행동하고 말하고 있다는 모습을 분명히 말하고 정확히 지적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두리둥실, 사람 좋은 모습, 그냥 대충대충 아니면 좋은 게 좋은 모습, 이런 모습이 아니고 정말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권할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영의 세계에 눈을 뜨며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이 세상 가운데 삶에서 삶의 목적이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결국은 구원받을 수 있는 삶을 살 것이라는 그 분명한 구원의 목표를 가지고 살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전하며 증거하고 있다는 그 사실을 분명히 말해야 할 것입니다.
누구나 전하는 하나님, 누구나 전하는 예수님의 그 성경 말씀이 아니고 정말 우리가 당신들을 진정으로 사랑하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그 분명한 사실을 우리가 말하고 주장하며 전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말씀을 주신 것처럼 우리는 이 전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는 우리가 전함으로 인해서 또한 그 전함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분명한 그 전함의 목표도 그 사랑의 목표도 있지만 그렇게 전하며 증거하면서 내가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은혜 또한 있게 됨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로운 말씀들을 하나님의 주께서 주신 그 은혜와 사랑들을 그들에게 말하며 전할 때 저 또한 우리들 또한 그 은혜 가운데 다시 한번 은혜를 되새기며 나의 모습, 내 삶이 어떤 것인지를 돌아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처럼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모습들이 바로 그런 모습들입니다. 내가 행동하고 내가 살아가는 것들이 내 능력과 내 기준에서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간다면, 그 말씀에 순종한다면 나에게 이루어지는 많은 일들이 하나님에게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경우로 나타날 것입니다. 하나님을 전할 때 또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때 그 모든 것들에 하나님을 향한 그 간절한 마음과 믿음으로 인하여 나타난 것임을 분명히 나타내고 전해야 할 것입니다. 매일매일이 기쁘고 감사함의 삶을 나타내듯이 우리들의 삶 속에서 전함의 목적이, 믿음의 목적이 구원에 있음을 분명히 마음속에 새기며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하나님께 받은 그 많은 사랑과 은혜를 갚아가기 위하여 봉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얼굴에 또한 모든 행함에 선함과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